안녕하세요. GC녹십자의료재단 진단검사학과 전문의 이오진입니다. 오늘은 가족의 혈액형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전법칙을 따르지 않는다고 해서 단지 그런 이유만으로 외도를 의심하거나 친자식이 아닐 거라고 함부로 확신하면 안 되는 세 가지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CIS-AB형입니다. 이 혈액형은 전체 AB형 중 0.13%밖에 없는 아주 희귀한 혈액형인데요. 2011년에 친모 영아 살해 사건이라는 이름으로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AB형 남성과 O형 여성이 만나 자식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O형인 경우였습니다. 일반적으로 AB형과 O형이 아이를 낳으면 A형이나 B형이 나오고 O형은 나올 수가 없죠. 남편은 아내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분노한 남편은 매일같이 아내를 폭행하고 추궁했다고 해요. 그리고 결국 참다 못한 아내가 자식을 살해하고 자신의 목숨도 끊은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남편의 혈액형이 일반적인 AB형이 아닌 CIS-AB형이었고 안타깝게도 자식의 혈액형은 O형이 나오는 것이 가능했던 거죠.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면 원래 일반적인 AB형은 부모로부터 각각 A 유전자와 B 유전자를 하나씩 받아 그 혈액형이 표현됩니다. 그래서 AB형과 O형 부모 밑에서는 무조건 A형이나 B형이 나와야 하죠. AB형이나 O형이 나올 수는 없는 겁니다. 반면 CIS-AB형은 AB형 유전자가 한쪽에 있기 때문에 상식과 다르게 AB형 유전자를 모두 주거나 또는 아예 안 주는 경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 명이 AB형임에도 O형과 결혼해 자식을 낳으면 O형 혈액형이 나올 수도 있는 것이죠. 이 혈액형은 1929년 프랑스에서 AB형 어머니와 O형 아버지 사이에 O형 자녀가 태어난 사례를 기점으로 연구가 시작되었는데요. 애초에 cis라는 말이 프랑스어로 한쪽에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는 1968년에 처음 보고되었습니다. 또 주목할 만한 점은 전 세계 중 우리나라 사람이 가장 많이 갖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 특이한 혈액형입니다. 특히 전라남도 해안 지역 쪽에 그 수가 많고 중국과 일본에도 일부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CIS-AB 혈액형은 특이한 경우가 하나 더 있습니다. B형 부모 사이에서 AB형인 자녀가 태어난 겁니다. 자녀의 혈액형이 바로 CIS-AB형이었던 건데요. 부모 중 CIS-AB형이 없지만 유전자 돌연변이가 발생해 자녀가 CIS-AB형을 가지고 태어난 아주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O형 아버지와 O형 어머니 사이에서 AB형이 나올 수 있을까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O형 부모 밑에는 O형만 나와야 하니까요. 하지만 부모 중 한 명이 봄베이 O형이라면 A형이나 B형도 태어날 수 있습니다. 봄베이 혈액형은 전 세계 인구의 0.0004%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정말 드물게 발생하는 특이한 유형의 혈액형인데요. H 유전자의 변이로 인해 ABO 항원이 표면에 나타나지 않는 것이 특징인데요. 간단히 말해서 표준적인 혈액형 검사에서는 O형으로 분류되지만 실제로는 A, B 혹은 AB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유형을 이야기합니다. 이 특이한 혈액형은 영국 식민지 시절 봄베이로 칭해졌던 지금은 뭄바이라는 이름을 가진 인도의 한 도시에서 1952년 처음 발견되었는데요. 참고로 인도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도 발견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발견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Weak 유형의 혈액형입니다. Weak 혈액형은 A형이나 B형 항원이 매우 약하게 표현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A 항원이나 B 항원의 수가 너무 적어서 혈액형 검사에서는 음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약 Weak A와 정상 B 또는 정상 A와 Weak B 유전형을 가진 사람은 AB형이 아니라 B형이나 A형이라고 오인될 수 있는 것이죠. 혈액형은 유전학적 특성을 반영하지만 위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여러 특수한 경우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혈액형만으로 친자 여부를 확정짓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으며 더 정밀한 유전자 검사를 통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일반적이지 않은 혈액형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특이한 혈액형을 가진 경우 일반적인 혈액형 검사가 아닌 ABO 유전형 검사를 온 가족이 함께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입니다.